근데 그리고 여기 감자 아저씨 같은데. <laughs> 감자 아저씨 같은데.
뭐야, 대머리다!
너
세상이들 안녕! 세상놀이터예요. 오늘은 쿠키9984님이 만들어주신 새상놀이터 팬게임 나인간 구출 점프맵 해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빠상님, 우리 인간이가 어디로 납치됐나봐요.
음, 그니까요. 저희가 빨리 구출해줘요.
좋아요. 근데 이 게임 썸네일이 정말 엄청 귀여워요.
엄청 잘 그렸죠?
여기 저도 있고 인간이도 있고 피기도 있어요.
어, 뒤에 나핑크도 있는데 근육 버전이에요.
그러네. 옆에 creeper도 있고요. 벌도 있고. 뭐지 이게 빠상님인가?
이거 전가요? 저, 저도 있어요.
아 있고요.
엄청 귀엽죠?
그죠? 왠지 우리 인간이가 나핑크한테 납치된 것 같은데 저희가 빨리 구해주러 가요.
좋아요.
그럼 바로 가볼게요. 여기 스타 젤리도 하나 먹어주고.
냠냠.
냠냠. 저 먼저 갑니다. 어?
네, 어, 뭐야. 익숙한 분이 계신데요?
아, 그러게요. 여기 구미비도 있고 옆에 벌심을 제작자님이 있어요.
음, 맞아요. 가까이 가봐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제작자님, 왜 벌심을 패치 안 해요? 업데이트를 안 하냐고요?
왜 안 해주세요?
어, 안 되겠어요. 새토리님, 공격해요, 저희. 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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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시.
공격, 공격!
어, 뭐야? 어, 밀려, 밀려, 밀려.
패치해, 패치해.
어, 어, 제작자님, 패치하시라고요.
패치하세요.
안녕.
아니요.
안녕. 어, 어.
어, 이제 가서 패치하겠죠?
그죠? 어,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여기 있느라 패치를 못했네.
아, 그러네. 저희가 보내드렸고요.
그죠? 그럼 저희 계속 가볼게요.
네, 길 따라서.
좋아요. 와, 여기 월드도 있고 악마 유니콘도 있어요.
오. 엄청 귀한 펫들도 보이죠?
그죠?
쭉쭉쭉 가주면은, 어, 뭐야?
어, 여기는 이 중간으로 가는 건가? 맞네.
아, 오케이. 이거 노, 노란색.
제가 좋아하는 그죠? 아!
어, 조심해요. 짠, 도착.
저도 도착!
어, 새토리님.
어?
여기, 여기 또, 미니툰이라고 그 피기 제작자님이죠?
그죠? 피기 제작자님이 또 있어요.
어, 피기투 빨리 만들어 달라고요.
피기투 빨리 만들어주세요.
피기투 만들어주세요.
빨리 패치해달라고요.
짜자작작. 자, 보내드릴게요. 짠!
안녕히 가세요.
아!
아, 이제 가서 패치하시겠죠?
어. 자, 이제 피기투 만들겠죠?
그죠, 그죠. 아, 진짜 웃기네.
와, 여기 조지도 있고, 또 스킨도 있어요.
아, 그러네. 해적 피기도 있네요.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가볼게요.
좋아요.
<laughs> 다음 제작자는 누구냐?
빨리 나와라.
나와라!
어, 어.
어, 뭐야. 노란, 이거 뭐지? 노란색 밟으면 되나?
아, 맞네.
어, 오케이.
어, 좀 헷갈리게 되어 있죠?
그죠? 초록 색깔 밟으면 안 돼요.
그죠, 그죠? 어?
짜란. 어, 아이고.
아, 저 포니 보려다가 죽었어요.
아, 여기 포니도 있네. 포니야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너 결혼한 거 잘 봤어.
그럼 계속 가볼게요. 근데 나인간 구출맵인데 인간이가 안 보이죠?
좋아요. 그니까요. 인간이는 어디 간 걸까?
일단 아, 맨 끝에 좋아요.
왠지 맨 끝에 있겠죠?
저희 끝까지 가봐요.
좋아요.
일단 점프맵은 난이도는 쉬운 편이에요.
금방 도착하겠죠?
그죠?
인간아 기다려라.
기다려라.
어, 저희 여기 왔는데 스켈레톤이 있어요.
오, 뭐야 이거 스킨인가?
어, 변신할 수 있는 건가 보다. 해보자.
좋아요.
어, 아, 아닌가 봐요.
어 뭐야 새토리님 얼굴. 어 새토리님.
얼굴이 왜 이래?
오 새토리님 얼굴이.
어, 잠깐 네모내졌죠?
오 갑자기 살쪘죠?
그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미소가 아름답네.
오 정말 무서운 스킨이야.
아, 그럼 저희 계속 가볼게요.
좋아요. 와
여기 앞에는, 와, 마크 블록들이 다 있어요.
이거 그거잖아요. 마크. 우와 이게 로블록스에도 있네.
그러네. 어, 여기 옆으로 뛸 수 있나?
오, 엄청 신기하죠? 어 가봐요.
어, 일단은 여기 한번 저장해주고요.
위험하니까.
원래는 이쪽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여기로 가볼게요.
좋아요. 가지나요?
여기 선인장으로, 와, 된다!
오, 나도 일로 가야지.
된다, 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여기 마크 블록도 다 있다.
그러네. 이거 왠지 creeper 같은데?
어, 맞다.
한번 가서 볼까요?
좋아요. 여기 점프 안 해도 돼요.
아, 좋다.
어, 밀지 마요! 안 돼!
어디 가요, 반장님?
아, 저를, 저를 밀면 어떡해요.
저는 가만히 있었어요.
어, 정말 무서운 사람이야. 어, 다시 가야지.
아니에요.
여기가, 여기가 간격이 좁아가지고, 이렇게 가져요.
아, 다 돌아다닐 수 있네.
어?
왜요?
creeper 친구.
엄청 커다란 creeper예요. 정말 귀엽죠?
음, 그쵸? 그러면 가볼까요? 일로?
좋아요.
어, 여기.
아, 지랑 주지다.
그니까요. 넌 여기서 뭐하니?
아, 가까이 가서 볼까요?
좋아요.
이쪽으로 이렇게 건너가서. 오, 여기 있네.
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지 언니 동생 지랑 주지예요.
안녕하세요. 주지예요. 주지. 많이들 절 남자인 줄 아는데 여자입니다. 지지 언니, 동생 주지.
여자죠, 주지?
그죠? 아주 목소리가 이뻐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아, 알겠어, 주지.
어, 알겠어. 구독, 좋아요 할게.
아, 그럼 우린 가볼게. 뭐야, 이거 인간이 아니야?
어, 뭐야? 인간이에요?
에?
인간아.
어, 인간이 얼음 버전인가?
인간이 왜 이렇게 까매졌어요?
여기 까매졌어요? 어, 아!
어. 어, 뭐야?
부딪혀서 죽었어.
부딪혔어요? 이거 어떻게 가지, 그러면? 아!
갈 수가 없는데?
인간아, 너 때문에 못 가!
못 가.
아, 여기서 점프하려고 그러니까 안 되는데, 그냥 걸어가면 가져요.
아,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통과해줄게요. 어, 뭐야?
여기 벌시물 맵이 있어요.
와, 비셨습니다.
여기 갈 수 있나?
응? 밟아볼까요?
야! 아!
어, 안, 안 되는구나.
안 돼, 죽었어.
안 되는구나.
아, 구경만 해야 돼요. 어, 새토리님도 있다.
어, 저 있어요. 우와.
오, 저희 가까이서 봐봐요.
좋아요.
빨리 가야지. 오, 이렇게 고양이 벌도 있고요.
아, 지금 저랑 구미베어랑 얘기하고 있네요.
아, 그러네. 어, 저거 가까이서 보고 싶은데? 여기, 안 밟아지네, 얘도?
맞아요.
어, 된다. 어, 눌러?
우와.
어, 새토리님!
어, 되네? 어, 안녕하세요, 크레이브님.
안녕하세요. 지금, 지금 퀘스트 받는 중이에요.
아, 그러네. 와, 너무 신기하다.
오, 아, 여기서 더 안 가지네.
그러면 저희 계속 가볼게요.
네.
오, 이쪽으로 건너가면 이제 피기 친구들이 있는데 유령이에요.
음, 유령 바니랑 유령 doggy가 있죠?
그죠?
근데 그리고, 여기 감자 아저씨 같은데. <laughs> 감자 아저씨 같은데.
뭐야, 대머리다!
너, 너무 순한데? 뭔가.
아기 상태 아니에요? 아기 감자?
어, 어, 착해졌나?
아, 그러게요.
오, <laughs> 굉장히 이상하고요.
그죠? 오, 여기 스폰지밥도 있네.
아, 어? 변신 되나?
어, 한번 가봐요.
좋아요. 뭐야?
머리가 없어져, 머리가 없어졌어요.
잠깐만, 새토리님! 저, 야, 스펀지야, 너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어, 저는 안 하겠습니다. 머리가 없어지는 저주에 걸렸어요.
어, 자세히 봐요, 보여요.
있긴 있네, 표정이.
안녕하세요. 아, 아이고, 너무 이상한데?
안녕하세요.
어?
사장님 관짝에 들어가세요.
어, 네. 어, 이게 관짝픽이다.
아, 엄청 신기하다.
둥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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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지.
뚜지 뚜지.
어, 저 그러면 머리 좀 만들고 올게요.
알겠어요. 오, 저희 이제 다 왔는데 여기 앞에 엄청 예쁜 다이아몬드 있어요.
저희 가져가요.
좋아요.
<laughs>
사장님, 그럼 제가 먼저 갈 테니까 뒤에서 챙겨오세요.
어, 알겠어요. 챙겨가야지.
와, 진짜 예쁘다. 빨간색 다이아몬드인가 봐요.
그니까요, 이거 밟고 갈 게 아닌데.
그죠? 오, 드디어 다 왔어.
오케이. 오.
인간이가 여기 있는 것인가?
놀이터가 보인다.
인간아! 우와! 우와!
오, 조심해요. 안 돼!
우와! 오, 죽었어요?
어, 네.
안 돼!
먼저 가세요.
빠상을 구하라.
<laughs>
그럼 저는 먼저 갈게요.
네.
인간이를 구해야 되니까. 어! 도착했어요.
오, 안녕하세요.
당신이 이겼습니다. 축하합니다. 어, 그럼 빨리 인간이를 내놓으시지.
인간이를 주세요.
인간이는 어디 있는 거야? 일단 미끄럼틀을 좀 타고 찾아가야겠어.
좋아요.
슝.
걸어, 걸어가지고요.
그냥 걸어가고요.
미끄럼틀을 빨리 걸어가고요.
그렇고요.
어? 여기도, 여기도 그거 있네요.
왜요?
벌 밭.
아,
아, 뭐야? 빠졌어요.
어떡해!
아, 저 벌 밟고 가야 되나봐요.
어, 그럼 저기는, 아, 이거 벌을 밟고, 어떻게 밟지?
어, 한번 가봐요. 안 밟아져요?
너무 먼데?
뭐야? 나 인간 어딨어?
<laughs> 인간아!
인간아. 와, 여기 윈디벌 있고, 악마 곰 같은 거 있고. 저기 집 가보고 싶은데?
뭐야?
나는 거 없나, 나는 거? 좀 찾아볼까요?
그러게요. 나는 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어? 뭐 이렇게 길 만드는 거 있다.
아, 어, 이걸로 해봐요.
오케이. 새토리님 일로 와요. 아, 제가 열심히 이렇게 계단을 만들어가지고 <laughs> 여기 올라왔거든요?
과연 될 것인가?
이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좋아요.
갈게요.
간다!
야! 오!
와, 됐다!
왔어요.
됐다, 됐다, 됐다.
오, 새토리!
저도, 저도 할래요. 좀만 어, 화상님 저도 왔어요.
어, 어, 와, 조심해요.
엄청 빨라요.
저 이쪽으로 가봐요.
어, 그럼 저희 이제 인간이 구하러 가볼까요?
좋아요. 여기 경찰차가 있고요.
그죠?
어, 이거 피기 스킨 아니에요?
어, 그러네.
어?
해줘. 안 돼!
아, 네! 이거는 왜.
안 돼!
아니, 이거는 변신이 잘 돼.
왜 아까 다 안 되더니? 어, 저희 다시 와가지고 이제 집에 들어가 볼게요.
좋아요. 이거, 이거 조심해요.
인간아, 인간아, 거기 있니?
인간아, 어딨어? 뭐야?
어? 안 들어가죠?
문 안 들어가지는데? 어, 일로 와봐요.
어, 알겠어요.
뭐야? 여기, 여기 뒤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 그거네. 우물. 파란 문. 그 피기 맵.
아, 인간이 없는 거 아니야?
그냥 피기 맵이고요. 그 인간이, 어, 인간이 없어요. 이거 뭐야?
뭐야?
나인간 탈출 맵이라 그래서.
나 인간을 구출하라면서요. 인간이가 없어. 어, 그럼 여기까지 나인간 없는 나인간 구출 점프맵 해봤어요.
아, 저희가 구하려고 열심히 왔는데 아무것도 없어.
그니까요.
팬게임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